내가 생각하는 안양시의 가장 중요한 지역 현안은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최경순 후보가 먼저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생각하기에 안양시의 가장 큰 현안이라기보다는 가장 큰 문제는 만안구와 동안구가 자체적인 특성에 맞춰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안양 전체의 발전을 논해야 하는데 지역 특성에 맞는 발전이 아니라 그냥 흔히 말하는 땜빵식의 행정이나 땜빵식의 정책을 진행해 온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이때는 여기에 뭘 놔야 해? 동안구에 이걸 놓을까? 그러면 저쪽에 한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만안에 놓을까? 뭐 이런 식의 방식이 지금의 안양 발전, 그래서 안양 발전을 저해시키고 동안과 만안을 격차를 벌어지게 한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동안은 말 그대로 경제 특구로, 만안은 행정 그리고 문화 특구로 자리매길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박달 스마트밸리는 이후에 안양에서 심장 역할을 해야 하는 곳입니다. 세금 줄어들고 있지요. 그리고 사람들은 매력을 못 느껴서 안양을 떠나고 있지요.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박달 스마트밸리 같은 거대한 4차 산업기지를 만들어내서 만안뿐만 아니라 안양의 심장의 역할을 하는, 피를 돌게 하는 역할을 하는 곳을 만들어내야 합니다. 국회에서 끊임없이 국방부, 국토부, 기재부와 논의했습니다. 계속하겠습니다.
네.